예, 천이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우리 친구들. 그때 생각을 할 때는 이 차 부등식, 이 차 함수에서는 그래프의 개형 그리면서 생각하라고 했었지. 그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 친구 두 이 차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의 함수식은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함수식이고, 뭐 아래로 볼록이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gx. 지엑스의 함수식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에이야. 그러면 최고차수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겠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근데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임의의 실수, 모든 실수 또는 임의의 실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그렇지? 이 값이 다르네 우리 친구들. 그럼 에프엑스 원이 지엑스 원보다 크는 거 성립하, 항상 성립해야 되겠죠. 엑스 원에다가 어떤 값을 넣든 엑스 투에다가 어떤 값을 넣든 에프엑스 원의 함수값은 지엑스 투의 함수값보다 항상 커야 되겠지. 그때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래. 항상 함수값은 y값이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즉 이 엑스 투가 가장 큰 값은 대칭축이지. 그렇지. 이때 엑스 투 그때 최대값, 이 값이 이 값이 무조건 에프엑스 원보단 작아야 되죠. 그래 안 그래요 친구들? 오케이. 이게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인데 만약에 이 지엑스 그래프가 위에 있다면, 오케이, 그럼 엑스 원 값이 이 값이고 엑스 투 값이 이 값이면 엑스 투 값이 더 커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 엑스 원 값은 이 값인데. 그렇죠 우리 친구들. 결론은 가장 지엑스 투의 함수 값이 가장 큰 값이 에프엑스의 가장 작은 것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이렇게 아래에 있어야 되지. 그래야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야 뭐 엑스 원이 어떤 값이 되더라도 엑스 투는 항상 항상 에프엑스보다 작은 값이니까. 그래 안 그래? 작아야 되니까. 오케이. 네, 끝나면 우리 친구들 에프엑스 원의 최소값, 최소값이 그렇지, 지엑스 투의 지엑스 투의 최대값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래야 임의의 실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무조건 에프엑스 원이 더 큰 값을 갖지. 이게 포인트였다 우리 친구들. 이해됐습니까? 예. 네, 이번 연산이겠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먼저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하자 우리 친구들. 그럼 완전 제곱식이지? 이놈의 절반의 부호 반대. 그렇지? 에프엑스 해볼게. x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음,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죄송합니다.
이분의 일의 제곱이면 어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a 제곱. 바로 이놈의 최소값 스물네 나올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엑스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엑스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오케이? 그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a 제곱의 최소값을 갖고, 그럼 gx 옆에 gx, gx 그럼 마이너스 묶어야 되겠죠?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플러스 일 플러스 삼에이가 되겠다. 오케이? 그럼 이놈의 최대값은 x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예, 엑스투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일 플러스 삼에이가 되겠다. 최대값이. 그러면 최소값이 최대값보다 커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 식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a 제곱이 일 플러스 삼에이보다 커야 되지. 그렇지? 그러면 a 제곱 플러스 삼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분의 오 되니 우리 친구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나 우리 친구들? 음, 사분의, 음, 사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오, 어, a 플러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분의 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그렇지? 둘이 곱해서 사분의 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오는 더해서 이분의 육, 삼이 되니까 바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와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이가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음. 그럼 그때 정수 a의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정수 a 최대값은 이제 여기 뭐겠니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이 점 오니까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최대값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 다시 한번 보자고 친구들. 자, 이해는 했는데 마지막은 암기지. 임의의 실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에프엑스원 값이 지엑스투 값보다 항상 성립하도록, 큰 것이 성립하도록 하는 문제는 친구들 이놈의 최소값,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그렇지? 지엑스의, 지엑스의 최대값보다 크면 이 등식은, 아, 이 부등식은 성립하는 거죠. 됐니 우리 친구들? 그림을 통해서 꼼꼼하게 이해를 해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예.